자연이좋아박여사입니다. 천년초는 우리나라에서 자란 토종 선인장이래요. 손바닥 선인장이라고도 부르죠. 제가 7년 전인가 수년 전에 천년초가 어마무시하게 좋다고 해서 천년초 농장에서 천년초를 시켜 먹었을 때 조금 화분에 심어 놓은 것이 이렇게 잘 자랐네요. 현대인의 건강을 위해 가장 필요한 절실한 영양소는 마그네슘과 항산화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마그네슘의 중요성을 느끼고 매일매일 먹고 있는데요. 그런데 천년초 속에는 다른 식물보다 마그네슘과 항산화 물질이 수십 배에서 수백 배나 된다고 합니다. 진짜 놀랍죠? 1000가지 병을 고친다고 해서 천년초라고 부르는 천년초는 비타민C가 오렌지의 13배나 된대요. 알로에보다 7배나 된대요. 그래서 피로를 회복하고 면역력을 개선해주고 세포의 손상을 막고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아주 아주 탁월하다고 합니다. 칼슘은 멸치에 7배나 들어있어요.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준대요. 특히 관절염으로 걷지도 못한 사람이 천년초를 3개월 동안 꾸준히 먹고 걷게 되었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식이섬유가 곡물에 7배나 들어있대요. 그래서 장내의 노폐물을 외부로 배출시켜서 변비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고등어에 3배나 들어있어요. 혈액순환에도 아주 좋고 간과 췌장을 튼튼하게 만들며 당뇨에 아주 탁월하다고 합니다. 인슐린의 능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어요. 우리 몸의 세포와 노화를 촉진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천년초는 그 외에도 항산화 효과, 피로회복, 항암 효과도 효능이 아주 아주 많아요. 그래서 천년초 먹으면 1000가지 병을 고치는 불로장수라는 별명을 가진 것 같습니다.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네요. 먹는 방법은 밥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 과일과 함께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먹기도 하고 삼겹살에 싸서 먹거나 말려서 가루로 먹기도 합니다. 효소를 담가서 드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구입해서 먹기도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랫동안 먹었어요. 저와 많은 지인들이 천년초를 먹었지만 아무런 부작용은 없었습니다. 농장에서 절대로 한꺼번에 많이 먹어서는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시키는 대로 손바닥 반 정도의 크기를 잘라서 먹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유튜브에서는 부작용이 있다고 하는 것을 제가 봤는데요. 통증이 심하게 오거나 눈이 빨갛게 충혈됐다고 했어요. 좀 많이 드신 게 아닐까요? 여러분이 드시게 되면 조금씩 드세요.
부작용이 있는지 잘 살펴보시고 괜찮으시면 조금씩 꾸준히 드셔서 성가지병을 그냥 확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랑은 천년초 가시에 찔리면 아프다고 엄살을 부려요. <laughs> 실제로 장가시가 엄청 많은데 찔리면 눈에는 잘 보이지도 않고 잘 뺄 수가 없어서 심히 괴롭긴 합니다. <laughs> 그러나 고무장갑 끼고 만지면 안전해요. 어떤 사람은 가시를 가스불로 태우기도 한다는데 저는 새 수세미로 문지른 다음에 카트칼로 도려내서 먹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산 꼭대기 정상입니다. 제가 등산을 왔거든요. 여기에서 봉구를 만났습니다. 처음 만난 봉구예요. 여기저기를 살펴보기 시작하네요. 제가 봉구를 살짝 만져봤는데요. <laughs> 가만히 있더라고요. 아주 순했어요. 푸들종이라고 하는데 털이 꼭 털실 같았어요. 푸들종인데 털이 잘 빠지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참 사랑스럽죠.
봉구야, 여기.
<laughs> 피곤했나 봐요.
<laughs> 누웠어요?
누웠어요. 왜 봉구라고 지었는지 궁금하네요. 봉구야, 너 지금 잘 있지?
봉구야.
<laughs> 지금까지 자연이좋아 박여사였습니다.
봉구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